Crash, smash, rock, smash, up, ooh, take what you want, go, what, million, love it, what, ooh, take what you want. Life's too fast, 뭘 더 참아 이젠 됐어. What you want? I wanna see the whole world, 도장 찍은 나의 passport. What you want? 말 필요한 말 세계 간 행복. What you want? 바라는 걸 찾아 집을 떠나 what we came for. Smash, rock, smash, up, ooh, take what you want, go, what, million, ooh, take what you want.
그리스 로마 신화.
적당히로 배가 차지 않아. 들이켜, yeah, what you want? Smelling like a team, I Nirvana. 소리쳐, yeah, cause we want. That's what we're all looking for. That's what we're all looking for. That's what we're all looking for.
아주 오래전 인간의 기억이 닿지 않던 때 신들은 올림포스의 높은 구름 위에서 세상을 굽어보고 있었습니다. 어떤 신은 인간에게 부를 주었고, 어떤 신은 사랑을, 또 어떤 신은 벌을 내렸죠. 그리고 이 이야기들은 수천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우리의 언어, 예술, 상상 속에 살아있습니다.
And realize some people want, some people want. 나도 똑같아 십칠 년 평. Just stand up, just don't fame. So now the whole world know my name. Smash, rock, smash, up, ooh, take what you want. Go, what, million, love it, what, ooh, take what you want. 적당히로 배가 차지 않아. 들이켜, yeah, what you want. Smelling like a team, I
이 방송에서는 매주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서 한 편의 이야기를 꺼내어 소개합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영웅들의 모험, 잘 알려지지 않은 신들의 비밀, 그리고 신화가 남긴 상징과 의미까지 신화 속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That's what we're all looking. One, two, three, four. What you want? What you want?
What you want? What you want?
Yeah, I wanna win this race. <laughs> Value in excess. A brand new boys in the building. Yes, sir. So we gonna make you rookie down. Raise this exciting.
V I X X 너를 위한 hero V I X 비밀스런 나의 힘 보여줄게 like a sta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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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파리스에서 점심을 먹고 뉴욕으로 가. 뭐든지 가능해. 너의 상상을 현실로 바꿀게. 이제 시작일 뿐이야. 아침 아침 fantastic 원하는 세상으로 날아가. 난 모든 걸 줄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Oh, 내가 널 지켜가. 아침 아침 fantastic 원하는 세상 모두 네 거야. 난 모든 걸 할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Oh, 내가 널 지켜가.
여러분은 그리스 로마 신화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웅이 있나요? 저번 방송에서 소개했던 오르페우스, 트로이 전쟁의 주역인 아킬레스 등 수많은 영웅들이 있지만 단연 가장 유명한 영웅은 바로 헤라클레스일 것입니다.
Fantastic 원하는 세상으로 날아가. 난 모든 걸 줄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Oh, 내가 널 지켜가. 아침 아침 fantastic 원하는 세상 모두 네 거야. 난 모든 걸 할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Oh, 내가 널 지켜가.
오늘은 헤라클레스의 열두 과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헤라클레스에 대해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우스와 인간 여인 알크메네 사이에서 태어난 반인반신인 헤라클레스는 기간토마키아에 대비하기 위해 태어난 영웅이었습니다.
넘어선 우리들의 넘치는 자신감 너는 보내 우린 다 가능해. 가늠이 안 되잖아. 라라라 like a bird 몇 번 더 뻔하게
내 손을 잡아. 아침 fantastic 원하는 세상으로 날아가 내 모든 걸 줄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내가 널 지켜줄게. 아침 아침 fantastic 원하는 세상 모두 네 거야. 내 모든 걸 할 수 있잖아. 뭘 원해 넌 날 믿어. 내가 널 지켜. 아침 아침 fantastic.
Dance while the record spins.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나 심각했지. 우린 서로가 서로를 모른 척을 해야만 했어. 변해버린 모습과 오 서로 다른 연인과 같은 영화를 보러 갔다 우리 마주쳤었지. 너와 눈이 마주치던 그 순간 나는 태연한 척하려 애를 썼지만 당황한 너의 표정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그만 멈칫하며 당황했었던 거야. 너는 나를 피했었고 나도 너를 외면했었지만 네 옆에 있는 연인의 얼굴이 궁금했어. 나는 뒤를 돌아봤고 너도 나를 보고 있었지. 우린 서로 말없이 서로 의식하고 있었지. 시간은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갔고 그땐 우린 얼마나
엄청난 괴력과 뛰어난 전쟁 실력으로 도시들 간의 전쟁을 해결한 헤라클레스는 테베 왕 크레온의 사위가 되어 차기 왕위 계승자가 됩니다. 하지만 헤라클레스는 헤라가 일으킨 광기로 인해 가족들이 잠시 사자로 보이는 착각을 일으켜 그만 자신의 가족을 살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비는 우울한 날일 거야.
가족을 죽인 죄책감에 괴로워하던 헤라클레스는 이에 대한 처벌로 미케네 왕 에우리스테우스의 노예가 되어 그가 시키는 열두 가지 과업을 완수하라는 신탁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헤라클레스는 열두 과업이 시작하게 되었죠.
썼지만 당황한 너의 표정들을 바라보면서 나도 그만 멈칫하며 당황했었던 거야. 신호등은 짧았었고 내가 너를 돌아봤을 때 길 건너에서 너는 날 바라보고 있었어. 그때 마침 버스가 우릴 가로질러 갔었고 내 연인이 날 보면 너 왜 그러냐고 했지. 시간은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갔고 그땐 우린 얼마나 많은 방황을 했었나. 영원히 널 못 볼 거라 믿었.
This is gonna hurt, but I blame myself first, cause I ignored the truth. Drunk off of that love, it my head up, there's no forgetting you. You've awoken me, but you're choking me. I was so obsessed. Gave you all of me, and now honestly, I got nothing left. I loved you dangerously. More than the air that I breathe. Knew we would crash at the speed that we were going. Didn't care if the explosion ruined me. Baby, I loved you dangerously. Mm, mm, I loved you dangerously. Ooh.
첫 번째 과업은 바로 네메아의 사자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사자의 가죽을 뚫지 못했고 헤라클레스는 무려 일 개월 가까이 사자와 싸우다 사자가 지친 틈을 노려 사자의 목을 졸라 질식사시켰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헤라클레스는 사자의 가죽을 벗겨 몸에 걸치고 다녔죠.
I loved you dangerously. More than the air that I breathe. Knew we would crash at the speed that we were going. Didn't care if the explosion ruined me. Baby, I loved you dangerously. You took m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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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kissed my lips with goodbye. I see it now,
두 번째는 머리 아홉 달린 독사 히드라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맹독을 가진 이 뱀은 잘린 머리에서 두 개의 새로운 머리가 나는 지독한 독사였죠. 헤라클레스는 조카를 데려가 자신이 자른 머리에 불로 지지게 했고, 중앙에 있는 불멸의 머리는 주변의 바위산을 통째로 들어서 짓눌러 해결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죽은 히드라의 맹독을 자신의 화살에 묻혀 강력한 독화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The explosion ruined me. Oh, oh, baby, I loved you dangerously. Mm, mm. Ooh, I love you dangerously. Ooh, I loved you dangerously.
술잔을 비우니 그리움이 차는구나. 그냥 따지고 볼 걸 왜 난 따지고 봤을까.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 봉투까지도 바람에 쓸쓸한 소리를 내. Yeah. 날 백지에 너 널 좀 덧칠했을 뿐인데 정신 차려보니 이미 한 폭의 그림이 됐어. 너와 난 헤드폰 떨어지면 고장 날걸 너도 알잖아. 재치만이 날 온전하게 해. 어서 날 안아.
오직 너 하나만 보여 보여 나 오직 너밖에 안 보여 봐 공정하지 공평하지 넌 빼곤 다 이젠 다 나를 너 없이는 please 잡아줘 날 안아줘. No. Can you trust me? Can you trust me? Can you trust me? 꽉 끌어안아 잡아줘 날 안아줘.
세 번째 과업은 황금뿔을 가진 암사슴을 상처 입히지 않고 생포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무기를 쓸 수 없었던 이번 과제에서 헤라클레스는 호수와 바다를 넘으며 사슴을 끈질기게 쫓아다녔고 마침내 지친 사슴을 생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사슴의 주인인 아르테미스가 나타나 자신의 사슴에 왜 손을 대냐며 꾸짖었지만 헤라클레스는 공손하게 사죄하며 자신이 과업 중이라 설명하자 넘어가 주었습니다.
나의 품
너의 온기, 너의 마음 다시 보고 싶다고 빌어. 지금 이 순간 따스한 꽃향기 바람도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저기 하늘도 다 모든 게 차갑고 저 맑은 하늘도 다 어두워. 너 빼면 시체인 내가 무슨 숨을 쉬어. 아파 나 항상 cry cry cry. 나 미치고 너 없이 지치고 네 생각 수시로 다 미워. 매일이 시시로 나를 내 링딩동 기회가 있다 너.
다음 과제는 에리만토스의 멧돼지를 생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멧돼지를 헤라클레스는 손쉽게 생포해왔고 이를 본 에우리테우스 왕은 기겁해서 방공호로 만든 청동 항아리에 숨은 다음 확인했으니 놔주라고 했다고 하죠.
날 안아줘. Can you trust me? Can you trust me? Can you trust me? 꽉 끌어안아줘. 날 안아줘. No. Can you trust me? Can you trust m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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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안아줘.
차가워진 네 표정이 말듯이 모든 걸 대변해. 이별이 밀물처럼 내게 떠밀려오는 걸 대면해. 또 마지막 이런 걸 하지만 널 놓아줄 순 없는 걸 말하지마 떠나지마 조용히 나를 안아줘 girl.
날 잡아줘, 날 안아줘. Trust me, trust me, trust me, trust me. 꽉 잡아줘, 날 안아줘. No. Can you trust me? Can you trust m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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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안아줘. 여전히 너에게선 빛이 나. 여전히 향기 나는 것 같아. 이제 나를 믿어줘. 다시 나를 잡아줘. 너를 느낄 수 있게 나를 끌어안아줘.
See me driving down the street. I'm bored with looking good. I got
오늘 들려드린 헤라클레스의 열두 과업에 관한 이야기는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다음 방송에서는 나머지 열두 과업에 관한 이야기를 마저 들려드리겠습니다.
I'm listening to the music with no fear. You Can hear it too if you're sincere. 'Cause I'm a punk rocker, yes I am. Well, I'm a punk rocker, yes I am. 'Cause I'm a punk rocker, yes I am. Well, I'm a punk rocker, yes I am.
그리스 로마 신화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I see you stagger in the street,
오늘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you can't stay on your feet, and you're faking in your sleep.
지금까지 기획연출의 보도부 김채은, 기술의 기술부 최윤서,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신혜라였습니다.
Laughing to myself. If you could, you would be someone else. 'Cause I'm a punk rocker, yes I am.
V O H.